소주 두 병? 근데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누가 그랬죠? 그거? 통장 잔고는 거의 없습니다.
별로 없대요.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토투가온에어. 지금 몇 회죠?
십오 화입니다.
십오 화의 인디고.
두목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십오 화를 맞이해가지고 누구를 또 불렀죠?
이태원의 만수르 <laughs> 김균하 선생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태원 만수르! 우!
네, 안녕하세요. 이태원에서 bbcb 베톤브루트 콘크리트 바를 운영하고 있는 김균하라고 합니다.
오빠 왜 이렇게 떨어요? <laughs>
이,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진짜 영광이에요 저희.
아, 진짜 너무
아,
어.
영광이에요. 균하 오빠가 지금 십오 화 게스트 중에서 가장 많이 떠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위통 먹고 시작할까요?
응. <laughs> 응.
<laughs> 네, 디제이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어, 디제이는 일단 뭐 음악 그 selecting 해준 일을 스무 살 때 이제 바에서 하기 시작했었는데
아, 진짜?
어.
클럽 쪽으로 많이 관심이 가기 시작해가지고 어, 군대 제대하고 나서 이제 이십 대 후, 중후반서부터 이제 좀, 예,
아. 응. 음.
어.
본격적으로 했습니다.
초반에 그 장르는 어떤 거였어요?
초반에는 그냥 다양하게 그냥 그 selecting 개념으로 이제 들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했었어요. 예, 그, 아, 예, 뭐 그,
힙합도 틀고 뭐 이런.
와, 진짜?
진짜 진짜 다양하게, 예.
아.
근데 언제부터 딱 약간, 어, 이런 장르를 좀 해볼까 생각했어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그런 사운드들을 좀 계속 모으다 보니까, 예, 하다 보니까 예전에 또 트랜스도 좋아했어가지고 좀 다양하게 섞어서
하다 보니까? 음. 음.
음.
플레이하는.
아니, 안 그래도 요새 그 두두가 트랜스 쪽 관심 있어가지고 주변에 막 물어보는데 누가 트랜스 제일 잘 틀어 했더니 무조건 다 균하.
어, 맞다. 음. 오. 사람들이 다 균하를 추천하더라고.
균하 일장.
어, 균하 음악을 들어봐라.
음.
음.
아닙니다.
<laughs> 그 왜 근데 이름이 킴 큐나로 활동하시는 거예요?
<laughs>
음.
되게 많은 이름을 썼었는데, 예.
어, 그래요?
어, 오빠 그거 알려줘. 히스토리, 히스토리.
<laughs> 뭐 있...
아, 요번이 한 일곱 번째 이름이라 가지고,
아, 그래요?
에, 진짜 많네.
예.
첫 번째부터 얘기해보자.
이렇게 큐나로 쓰다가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아, 근데 이름 얘기하기가 좀 약간 오글거려가지고 <laughs>
네. 네. 아, 왜요? 아, 저희가 알아서 편집할 거 같아요.
뭐 돌고 돌다가 결국에는 뭐, 예, 중간에 뭐 잠깐 잠깐 뭐 딴 것도 있었는데, 예.
결국에는. <laughs>
이 이름 바꾸고 싶어서 디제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냥, 아, 안 되겠다, 그냥 본명 쓰는 게 제일 좋겠다
응. 그게
어.
싶어가지고 김균하를 이제 그냥 발음하기 편하게 김큐나, 예.
간지다. 아. 큐나.
아, 음.
아직도 몬스터 제플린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왜냐하면
<laughs>
네.
베톤 다시 이제 재오픈했을 때 그때 한번 잠깐 몬스터 제플린 이름으로 <laughs> 예.
<laughs>
아, 미련을 못 버리고.
아, 네, 네.
어.
디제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작명 필요하면 여기 균하 작명소로 오세요.
그 지금 이제 주로 하시는 장르는 뭐예요?
하우스하고 테크노하고 트랜스 그 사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acid한 것도 좋아하고.
왔다 갔다 하는 중.
아, 어.
그럼 요새 좀 최애 디제이들 있어요?
로컬 먼저 그러면.
아, 로컬부터 하자. 로컬.
글쎄요. 아, 생각을 안 해봤는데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응.
보기를 몇 개 드릴까요 그러면?
물어볼 거야.
선데이 어때요?
응.
아, 너무 너무 좋죠. bbcb 같이, 예,
어.
식구죠? 그것도.
식구기도 하고.
허니.
퍼니, 퍼니 좋죠.
왜?
<laughs> 아니 뭐야, 반응이 왜 이래?
오빠, 이, 이 중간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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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반응이 왜 이래?
이 잠깐.
사실 레지던트 뽑을 때 생각보다 좀 되게 오랜 시간 보고서
어.
음.
단순하게 어 잘한다 해가지고 막 바로 이렇게 뽑고 그런 게 아니고 적어도 일 년 이상은 봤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대화도 많이 해보고.
음.
외모 봐요?
아니요, 왜, 아, 아니요.
아, 외모 안 봐요? 오빠 외모 봐야죠.
아, 아,
비비씨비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디제이 이름에서도 느끼셨겠지만 좀 이름을 고민을 항상 되게 많이 하고 정해놓고서도 좀 한 번씩 이렇게 아, 이게 아닌가 좀 바꾸기도 하고 그러는데,
네. 네.
그 베톤브루트는 뭔 뜻이에요?
음.
어, 베톤브루트가 사실 그 건축 용어에서 온 이름인데 약간 그 콘크리트 마감으로 지어진 건물들 있잖아요.
음.
약간 원초적인 그런 느낌, 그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악도 제가 사실
음.
아,
좀 약간 그런 원, 약간 그런 느낌을 되게 좋, 예, 날 것에 그걸 되게 좋아해서.
날것 느낌. 어.
그럼 베톤브루트라고 했으니까 콘크리트 바도 자연스럽게 이제 비슷한 뜻으로 한 거네요, 그러면?
네. 네, 사실 베톤이 콘크리트거든요. 같은, 예,
그러니까 같은
아,
같은 뜻이라 가지고
뜻으로. 어.
그래.
그러니까 영어로.
뭔가 연결성을 좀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콘크리트 바가 이제 생기게 된 거죠.
음. 음. 하우스 쪽이 조금 콘크리트 바랑 맞고 테크노 쪽이 베톤브루트 조금 나눠져 있는.
네네. 네네. 네.
지금은 일 층이 베톤브루트고 이 층이 콘크리트 바고, 그 전엔 아니었죠.
맨 처음에는 이 층 전체가 이제 베톤이었고, 그러다가 지하로 베톤으로 옮기고 이
음.
음.
층을 콘크리트 바로 만들고 잠깐 쉬고서 이제 바로 일 층으로 옮기려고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생각보다 좀 오래 쉬게 된 거죠.
어, 어, 어.
아.
일 층으로 베톤브루트를 옮긴 게 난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
맞아. 그 아, 야외 앞마당.
완벽했어, 그건. 그 예상을 하신 거예요? 여기다 해야 이게 뭔가 멋있을 것이다.
처음 이 건물 딱 들어올 때서부터 사실 그 마당 때문에
음.
아.
아, 어떻게든 여기를 다
아. 응.
어, 어.
임대해야겠다 좀 욕심이 컸거든요, 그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 층 임대하고 지하 임대하고 일 층 앞쪽도 임대를 했었거든요. 피자, 지금 피자집 있는데.
아, 지금 피자집 있는
아.
예,
건물.
음.
그리고 뒤에도 임대를 해, 해가지고 전체 다 임대를 해서 마당에서도 막 음악을 틀고 그렇게
응.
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예,
음.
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베톤브루트를 가보셨겠지만 안 가보신 분들은 가보시면은 되게 좋을 거예요.
예.
그 앞에 마당이 있어가지고 그 앞에서 사람들 막 모여서 놀기도 하고 심심하면 가서 음악 듣기도 하고, 그리고 창문을 열면 음악 틀고 있는 게 바로 또 보여.
진짜 신세계야. 응. 맞아, 보여. 또 진짜 신기하게 되어 있어.
너무 좋아. 어.
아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균 오빠 건물주라고. 아 진짜 이태원 만수르는 클래스가 다르다.
음, 맞아 맞아요.
내가 건물주와 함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네. 나.
소문이 좀 있, 있긴 했었는데
<laughs>
근데 부인할 필요가 없어. 부자 소문 좋아.
야, 균아 가난하대. 이거보다 훨씬 낫잖아요.
맞아, 맞아.
<laughs> 그 베톤브루트가 지금 그럼 그 자리에 있고 지금 얼마나 흘렀죠, 시간이?
가게 오픈한 기준으로는 이제 팔 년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와. 그래서 작년에 베톤 칠 주년 파티 때 세상에서 무서운 온갖 분들 다 모이셔가지고 몇 시간 하셨죠 그때?
아, 아.
원래는 칠십칠 시간 칠십칠 분으로 이제 준비를
네.
어, 어.
했는데 하다 보니까 한 팔십삼 시간 정도.
아!
<laughs>
<laughs> 하다 보니까 그 전에 끝났어 이게 아니라 <laughs> 하다 보니까 더 늘어나가지고.
네.
와 진짜 대단하다.
야, 진짜 이거는 우리나라 요 언더그라운드 씬에 한 획을 그은 이벤트였어.
음. 아니 그때 진짜 소문이 진짜 많이 났어. 사람들이 그 칠십칠 시간 동안 너무 바글바글하니까 균호 오빠가 이제 건물을 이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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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에 또 세운다 막 이런 얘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음.
그때 사람 진짜 많이 왔죠.
고맙게도 많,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음, 음. 팔 년 동안 거기 하면서 뭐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만.
음.
글쎄요, 뭐 마-, 많이 있었는데
<laughs>
그냥 솔직히 힘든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지금의
아, 그래요?
예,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상황이.
어, 요새 이제 거기가 장사가 잘 되니까.
이태원의 룰이 있어요. 어떤 클럽을 가든 결국 모든 사람들의 마지막 종착지는 베톤브루트.
베톤이다.
거기 가면, 응.
맞, 이건 인정하시죠?
뭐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네.
이 약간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우리가 봤을 때 애프터클럽 느낌이 <laughs> 살짝 나.
<laughs> 하지만 애프터 클럽은 아닌.
아닌.
오빠 몇 시부터 오픈 시간이죠?
저희 열한 시부터
끝은 언제 나죠? <laughs> 평소에 아침 열 시에 짜장면 먹고 집에 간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맞아요. 저도 한번 먹어봤죠.
아, 먹어봤어요?
어, 네, 먹어봤죠. <laughs> 보통 아홉 시 정도 되면 이제 끝나야 되잖아요. 직원들도 이제 집에 가야 되고 하는데 그때쯤 균아가 웃통을 벗고 올라간다. <laughs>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러면서. 근데 이게 그때 또 균아가 음악을 틀기 시작하면은 하루에 술을 엄청 사 먹는데 또.
아, 그래?
음, 그래가지고 매출도 어쨌든 오르고 하니까 끝낼 수가 없는 거야. 아주 대단한 사장님이에요.
그럼 오빠가 딱 이 음악 틀면 사람들이 좀 이렇게 흥이 오른다는 킥 같은 거 있어요?
아, 맞죠.
뭐 음악도 음악인데 베톤만의 그 공간이 주는 그 바이브가 있는 것
무드.
음.
같아요. 딱 아침 되면은 좀 사람들 한 번에 몰려가지고 딱 어느 순간 창문 열고, 네, 그러면 네, 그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그거를 한번 느껴본 사람들은 다시 안 올 수가 없어.
음. 코어 팬층이 엄청 단단한 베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또 이태원에 베톤 모르면 다시 지하철 타고 돌아가셔야 돼요.
음, 음, 맞아요.
이태원 앞에 출입구 찍을 때 tagging할 때 물어봐야 돼. 베톤 아세요? 그럼 안 다가오면 패스, 모르면 다 집에 가야 돼.
음, 예, 이미그레이션 통과 못 하는 거죠.
음, <laughs> 맞아.
어.
음.
베톤브루트에서는 어쨌든 김균하 씨가 옷을 벗는 거로 꽤 유명하잖아요.
아니요, 저 요즘에는 안 벗어가지고.
아, 요즘 안 벗는다더라고요?
네, 네.
아, 요새 추워, 요새 추워.
그러니까, 아, 영하로 내려가면 안 벗는데.
<laughs> 오빠 그 자주 같이 벗는 그 누드쇼 파티원들 이름 좀 불러주세요.
<laughs> 음.
어느 순간서부터 되게 많이 벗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아, 이게 잘못 괜찮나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야. 이게 일종의 베톤의 한 문화가
<laughs>
음.
돼버려가지고 이제는 베톤 갔는데 누가 안 벗고 있다? 뭔가 좀 코마도 있고 코마.
디제이 중에서는 네, 그쵸. 뭐 그분은 근데 뭐 좀 약간 너무 예, 몸 자랑하려고 뭐.
아.
<laughs>
<laughs> 베톤 가서 옷 벗으려고 맨날 운동하잖아요.
음, 음, 음.
또 누구 있어요, 오빠?
저희 쿤스타시 하고 있는 성일이.
아, 아, 성희 씨.
<laughs> 예, 아, 요즘 추운데도 벗어가지고 자꾸 막.
성일 그분도 벗어요? 어머!
그분은 영하에도 벗는구나.
예, 아.
아, 내추럴 가이. 아.
아니, 베톤은 일하는 분들도 잘 벗잖아요.
장군이?
으아, 장군씨.
아, 자, 이태원의 빈디젤. 좀 안타깝게도 이제 베톤브루트가 자리를 옮겨야 되는 이제 시기가 왔다고.
아, 맞아, 맞아.
건물주분께서 네, 건축을 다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음. 아, 자리는 알아보셨어요?
음.
아니요, 이제 차차 알아봐야죠. 한- 아마 여름쯤이 될 것 같긴
음.
음.
한데 뭐 아마 칠월 말까지 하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칠말?
베톤브루트에서 그 느끼는 내추럴함을 칠월까지.
그럼 진짜 딱 육 개월 남았네.
네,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가서
음.
네.
즐기세요.
지금이라도 바짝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맞아요. 열한 시 오픈인 거 아시죠?
음.
애프터클럽 아니에요.
열한 시 애프터 클럽 아니에요,
네.
애프터클럽 아니에요.
여러분들. 콘크리트 바는 그럼 먼저 닫는다고.
콘크리트 바는 이월 첫째 주까지만 하고 일단
음.
음.
먼저 조금씩 정리하면서 베톤에 좀 집중하다가 팔월 달에 이제 팔 주년을 기점으로 네.
네.
아.
팔십팔 시간이 찾아와요, 여러분.
네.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요.
아, 이제 칠십칠 시간 해보니까 팔십사 시간 별거 아니겠다. 음.
그때도 팔십삼 시간 했으면,
음.
다섯 시간만 더 하면 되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근데 어쨌거나 그 베톤브루트 그 자리가 없어지는 건 너무
네.
음.
안타깝네요. 마당 있고 거기가 진짜 너무 좋았는데.
네.
육 개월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바짝 재밌는 거를 다 몰아서 해보고, 음.
음, 음, 맞아. 음, 그래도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거기 막 벚꽃 피고 봄철에 거기 꽃 구경 오고 여름에 서핑하고 <laughs> 태닝하고.
음. 어, 맞아. 어, 어, 어. <laughs> 맞아요. 그 아침에 가면 태닝도 하시더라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인간 김균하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볼까요?
그래, 인간 김균하 어디 출신이야?
서울에서 태어나고 목동에서 계속
응.
<gasps> 소문이 사실이네요.
살았고요. 예. 아.
코마 오빠랑 둘 다 다 어렸을 때부터 부유한 자제들이야.
아, 그래갖고 이게 있는 사람들끼리 친하게 지내는 거구나.
예.
네.
거기 학군이 좋은 데로 유명한 데 아니에요? 대학 어디 나왔어요?
대학은 졸업은 안 하고.
고졸이네요, 그러면.
코마랑 똑같아 이것도.
<laughs>
네.
그 오빠 그때 전공은 뭐였어 그러면?
러시아어고 스페인어를 전공해.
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빠 러시아어로 안녕.
아, 근데 아니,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러시아어로 안녕도 몰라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다 대학 필요 없어 여러분들.
네네.
음.
필요 없, 없 필요
네?
그,
없더라고요.
다 필요 없어.
예.
그 왜 러시아어랑 스페인어 전공을 택한 거예요?
그냥 예.
아니면 뭐 러시아 여자 꼬시려고 그랬던 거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어.
오빠 그럼 스페인어로 hi는?
몰라? 네.
여러분 대학교 스페인어 전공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확실히 목동 출신은 다르네요.
<laughs> 다르네요.
<laughs> 어렸을 때 꿈은 뭐였어요?
꿈이 별로 없었던 것 같긴 한데 항상 그냥 노는 거에 대해서 대한 로망이 있었어가지고 네.
음, 유흥에 대한 열망.
고등학교 때도 이제 아 나중에 약간 무인도 하나 사가지고 파티를 해야겠다.
어, 되게 일찍 이렇게 눈을 떴네.
그러니까.
파티 만드는 걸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확실히 떡잎부터 다르네.
네. <laughs>
그 인간 김균하 하면은 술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저희 이 디제이들 사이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뭐 하다가 실수하면은 너 그러다가 균하랑 술 먹는다.
<laughs> 너 이거 할래? 아니면 균하 오빠랑 일 대일로 술 마실래? 이런 거 있잖아.
이 얘기가 왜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진짜 이건 잘 모르겠는 게
아니 오빠가 엄청 잘 마신다던데?
그냥 그냥 조금 즐기긴 하는데 그렇게 막 잘 마시는 정도는 아니라서
어, 어, 주량이 어떻게 되는데?
응.
소주 두 병?
오빠 아이
<laughs> 네.
여기 앉기 전에 컨셉 잡지 말자고 했죠?
컨셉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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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을 때는 한 두세 병 정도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오빠랑 한 시간 만에 일곱 번
같은.
어, 그러니까.
마셔서 죽을 뻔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음.
진짜로 디제이들이 실제로 균하의 건강을 엄청 걱정해. 술을 너무 많이 마시니까.
너무 잘 마시니까. 오빠, 그럼 균하 오빠만 걱정하는 거예요. 저도 늘 당신의 건강을 걱정해요.
<laughs> 전
솔직히 마시는 거는 비슷해. 균하 오빠는 주종이 소주 쪽이 강하다 하면 저쪽은 데킬라로 가니까가 문제지.
약간 소주. 음, 술 관련해서 어떤 실수 같은 거 없어요? 아니 뭐 아니면 뭐 친한 형한테 화를 냈다거나. <laughs>
이거 하려고 지금 지난주에 사진 찍으신 거죠?
아니 아니 빌드업 빌드업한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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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로 술 실수 뭐
<laughs>
아.
있으면 얘기 좀 해줘.
근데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건 그거를 그냥 그러고 넘어가면 되지. 인스타에 다음날에 나 균아한테 혼남 이렇게 해서 올려서.
분명히 베톤브루트에서 술 둘 다 취했고 뭐 트랜스 음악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밖에서 얘기하다가 화를 낸 게가 기억이 나는 거야.
음.
다음날 눈을 떴는데 근데 균아한테 왜 혼났지? 이래가지고 올렸던 거죠.
그러면은 물어봐야지. 인스타에다 올리면.
<laughs> 너무 재밌잖아요. 음,
아, 그리고 어쨌든 지난주에 또 다시 화해하셨잖아요.
음 화해했잖아요.
아름답게.
결국 왜 싸, 왜 혼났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어쨌든 화해는 했어. 잠깐 그때 내가 몬스터를 만났구나. 아.
<laughs>
김균하 씨 하루 루틴에 대해서 한번.
음.
아침에 일어나면 죄송합니다. 좀 오후에 일어나면 <laughs> 준비하고서 보통 가게를 바로 가서 일을 하죠.
<laughs>
열한 시 오픈이니까 그러면은 오후 열 시쯤 일어나 나가는 거예요?
<laughs> 아, 아니요. 그 외에 이제 할 일들이 많, 많이 있으니까 이제 뭐 그거 일하러, 예, 준비할 거 준비하고,
하고.
와, 그럼 삶 자체가 베톤브루트네요, 그냥?
네. 뭐 지금은 그렇게 된, 돼버린 것 같아요. 원래는 안 그랬는데
어.
음, 평일은요?
아.
평일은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하루 정도는 그냥, 예, 아니면 어디 그냥 좀 조용한 데 가, 가든가.
쉬고. 어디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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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 여기저기 많이 가요. 그냥 뭐 강원도 쪽 갈 때도 있고 제주도도 좋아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코로나 때는 제주도로 이주를 잠깐 했다가 지금은 거의 못 가고 있긴 한데, 예.
음. 아. 네.
확실히 내추럴남이네.
음. 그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해요?
요즘에는 좀 다녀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그 전에는 이제 거의 뭐 가게 때문에 못 갔던 게
음.
아, 그죠, 그죠.
아, 하긴.
많아서 지금은 근데 팀원들이 잘 해줘가지고,
네.
음.
예.
그럼 사랑하는 직원들 이름 한 번씩 불러줘요.
창렬아 고맙다.
<laughs>
<laughs> 장, 장군아, 성현아, 더블 성현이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예, 성현아 <laughs>
네.
어, 아.
다 너무 고맙다.
아, 진심이 담겨있네. 진짜 고마워하고 있다.
진짜.
예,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음, 맞아. 곁에 창렬이, 장군 이런 친구가 옆에 있다는 거는 진짜 너무 든든할 것 같아.
아니, 사람들이 그분들의 인상을 좀 알아야 돼. 아무도 그를 건드릴 수 없어.
<laughs>
균아 오빠 오른쪽 왼쪽이 너무 무서워.
음, 그지. 일도 진짜 잘하고.
어, 사실 베톤이 사고도 안 나잖아요. 그분들 무서워서 사고를 칠 수가 없다고.
거기 사실 가드가 필요가 없어.
필요 없어.
<laughs>
되게 심심해 보이죠? 그 앞에 계신 분은.
당신이 어.
그 백창렬 씨가 가드 일을 하더라고요. 조금만 하면 야, 너 나가. 저는 가자마자 디고야 너 나가.
자, <laughs> 이거 받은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응. 이월 이십구일 볼노스트 베톤브루트 홍보 좀 왜 안 하냐고.
누가 그랬죠 그거?
코코마요. <laughs> 이월 이십구일 볼로스트 베톤브루트, 이건 어떤 파티예요?
<laughs>
볼로스트 팀이 이제 베톤 와가지고 음악을 틀게 되는.
아, 그럼 디제이들은 볼노스트 레지던트 분들이고 베뉴는 베톤 지난번 터널 했던 것처럼.
네네 네 베톤 네 네네
이월 이십구일 볼로스트 베톤브루트 많이 와주세요.
음. 많이 와주세요. 엄청난 미모를 소유한 친척 동생이 있으시다던데 소문이 사실인가?
오, 오, 뭐요?
네 맞습니다.
음.
<laughs> 마, 맞습니다. 네.
오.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오빠.
왜요, 왜요? 친척 동생 이름 말하는 게 그렇게 불편해요? <laughs>
오빠!
진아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laughs> 정확하게 그분 맞는 것 같아. 인스타 아이디가 진 loves you underbar야.
균아 씨의 그 미모의 친척 동생은 진 loves you.
네, 언더바.
예, 예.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예, 자, 영상에 따로 여기다 적어드릴게요. 예, 검색해보세요.
네, 여기다 딱 이렇게.
좋아하는 해장 음식이 어떻게 되나요?
좋아하는 해장 음식이요.
아니, 어려운 질문인가요, 이거?
제가 사실 이런 걸 생각하고서 살질 않아가지고 그냥 어 그날 그날 약간 바로 땡기는 거 바로바로 이렇게.
어, 어,
오빠 해산물 좋아한다던데?
해산물은 이제 해장은 아니고 이제 시, 시작, 예, 시작 스타터 약간 이런
아, 그냥 평소에.
어,
느낌이죠.
음, 그러면 오빠 질문. 달래장이 좋아요? 신의주 순댓국이 좋아요?
분이었다.
저한테는 뭐 선택지가 별로 없어가지고 가까운 데 가야 되기 때문에 달래해장으로, 예,
응. 아, 달래.
아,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달래해장을 가고 아침에 끝나고서 달래해장이 끝났을 때는 이제 신의주로.
음. <laughs> 오빠 그러면 이태원에서 추천하는 음식점.
만약에 이태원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뭐 달래해장
음. <laughs> 일 차 달래장하고 이 차 베통
달래장 진짜 대단하구나. 배똥 갔다가
배통 갔다가 삼
가면 돼. 음.
어 끝나면 어,
차는 뭐 신의주 그 정도.
<laughs>
어.
평일날은 근데 보통 뭐 보광동의 한남조개,
음. 한남 조개?
한남조개?
예, 추천드립니다.
아, 그래요?
예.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
지금 만나는 사람이 <laughs>
아!
아, 어, 없던 질문으로 좋아.
뭐야 이 사랑꾼 이거 뭐야? 없던 질문.
술로 져본 적 있나요?
아, 많죠.
아, 많아요.
예, 많...
대표적으로 누구한테 주로 져요? 보통은 다 졌다 그러던데.
응. 봐봐, 없잖아요
모르겠네.
<laughs> 기억이 안 나지?
오빠. 박민규랑 마셨을 때 누가 이겼어요?
좀 마신 지가 오래돼가지고.
오빠가 이겼죠.
아.
그때도 박민규 죽었다고 저는 왔어요.
음.
<laughs>
아, 알, 알고는 있는데.
<laughs>
네.
어지간해서 안 질 것 같아. 어.
<laughs>
없어.
음.
내 생각엔 오빠는 술에 강한 이미지를 버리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그 누구 한 명도 이름을 떠올리질 못해.
음. 음. 아, 지금 여기 이미지 탈피하러 나오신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쉽지 않네요.
그냥
코마보다 멋진 점 세 가지.
어.
그래도 꽤 많지 않나요? 어, 키, 뭐 외모?
막 다. 키 이 번.
외모,
외모.
네. <laughs>
오.
외모. 아니 소녀 팬들 명수.
팬 균아가
팬은 균아 오빠 월등해?
아, 아니에요.
어.
아 그래.
생각보다 코마 형이 팬이 많더라고요.
아 진짜?
아, 그래?
예, 예. 보다.
근데 난 단 한 명도 누가 나한테 코마 팬이라고 한 사람 본 적이 없어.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 균아는 인스타 이런 것만 봐도 막 사람들이 많이 찍어 올리고 막.
코마 오빠네는 못 찍게 하니까 못 올리는 거야.
음.
아, 안 돼?
벌 돈은 이게 안 돼, 촬영이.
베토나에서 할 때도 <laughs> 아니.
없어요? 아, 오빠가 더 많아? 아, 그래.
<laughs> 야, 코마 한번 다시 불러야겠다.
오빠, 오빠 혹시 돈 줘요? 그거 올려주는 사람 천 원씩?
<laughs>
<laughs> 아, 이것도 또 코마야. 코마랑은 친한가요? 이제 대기업 회장이 되셨으면 버려도 되지 않나요?
친하죠.
친해요?
예, 예.
어.
이제 버릴 때가 됐어요?
좀 버릴 때 된- <laughs>
음. 통장 잔고가 어느 정도인지.
어.
이것도 혹시 코마 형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통장 잔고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오빠가 엄청 부르주아처럼 보이지만 별로 없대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이제 지난번 왔던 게스트 선율 씨가 준비한 선물 증정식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저희도 궁금해. 왜냐면 이렇게 패킹까지 예쁘게 온 사람은 선율 언니가 처음이었어.
음, 처음이야.
와, 이쁘다!
와,
와, Made in Indonesia. 정확히 발리에서 이거 선물한 이유가 그 밥 잘 챙겨 먹고 다니시라고.
음. 오, 이렇게 세트다.
어, 아이고, 너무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좋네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 또 균아 선생님이 다음 게스트를 위해 준비한 선물.
이거는 얼마 전에 제주도 갔다가 거금을 들여가지고 친구와 함께 뽑기로 뽑아요.
우와. 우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술입니다.
뭐야, 이 비싼 술.
확실히 술꾼답게.
와.
<laughs>
근데 너무 무서워. 소주 같아. 소주인데 이렇게 멋진 패키징에 있는 소주.
저와 함께 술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이용권이.
우와!
아, 바로 다음 게스트는 고문을 시작하네요. <laughs> 그거 있어요?
<laughs>
앞으로 계획 이런 거?
일단 제일 큰 거는 베톤하고 콘크리트바 이제
음.
음.
이사하는 거 하고 저희 이제 베뉴 레, 레이블을 시작할 거거든요.
아, 맞다 맞다.
그래가지고 올해 저 포함해가지고 레지던트들도 다 같이 이제
음.
아.
이제 뭐 컴필 같은 것도 발매를 할 예정입니다.
어, 진짜요?
뭐, 뭐
오빠 그건요?
음악 내고.
인간으로서의 계획, 신년 계획.
술을 좀 줄이겠다 이런 거라든가.
아 근데 올해는 좀 술을 적당히 한번 마셔보려고요.
음.
<laughs>
<laughs> 줄인다는 얘기를 하네.
<laughs> 그 줄인다는 얘기를 안 해.
<laughs> 음.
사람들한테 해줄 말 뭐.
많이 놀러 와주세요.
아, 자, 지금까지 우리 균하 씨 모시고 대화 나눠봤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세요. 오빠도 하나 해줘야죠. <laughs>